세상이 지속가능한 미래를 꿈꾸고 미래를 위한 기술의 가치를 말할 때 모두가 상상하는 미래를 지금 여기 현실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세기 넘게 이어온 화학기술 노하우와 기술력으로 미래 핵심 소재와 첨단 기술을 구축한 기업. 세상의 기초가 되어 가치를 더하는 핵심 소재 기업. 우리는 OCI입니다. 1959년 우리의 화학기술로 국가산업 발전에 기여하겠다는 사명으로 동양화학을 설립한 이래 1968년 소다회를 한국 최초로 생산하며 본격적으로 베이직 케미칼 사업에 진출하였고 2008년 국내 최초로 태양광 발전의 핵심 소재인 폴리실리콘 상업 생산에 성공하며 고부가가치 화학 제품의 글로벌 공급사로 도약하였습니다. 2009년 OCI로 사명을 변경하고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으로 성장해왔으며 2023년 5월 화학 및 소재 사업을 분할하고 신설회사 OCI로 새롭게 출범하였습니다. 새롭게 태어난 OCI는 기초 소재에서 나아가 반도체와 2차전지 등 첨단 산업의 소재 분야로 사업을 확장해 글로벌 핵심 소재 기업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OCI는 현재 반도체 소재, 첨단 소재, 카본 소재에 이르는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으며 국내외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다각화된 기술력과 사업 포트폴리오로 고객들의 니즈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OCI의 신성장 동력인 반도체 소재 사업은 첨단 기술력과 고도의 생산 역량을 바탕으로 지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웨이퍼의 핵심 원재료인 초고순도 반도체용 폴리실리콘은 군산 공장에서 생산되어 유수의 글로벌 웨이퍼 업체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또한 반도체 웨이퍼 식각용 고순도 인산을 군산에서 생산하고 있으며 국내 시장 점유율 1위를 고수해가고 있습니다. 과산화수소는 익산의 7만 5천 톤, P&O 케미칼에서 5만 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OCI는 다양한 반도체 소재 개발과 확장을 통해 반도체 소재 분야의 경쟁력을 강화해가고 있습니다.
OCI는 2차 전지 및 차세대 미래 산업에 사용되는 첨단 화학 소재를 생산하며 미래 성장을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2023년 영국의 실리콘 음극재 기업 넥세온과 2차 전지 음극재용 특수소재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2024년 착공식을 개최하였습니다. OCI는 지속해서 차세대 실리콘 기반 음극재 및 2차 전지 소재 개발을 위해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2차 전지의 전구체 제조 공정과 각종 세정 공정에 활용되는 가성소다를 공급하고 있으며 국내 최초로 2차 전지용 음극재의 핵심 소재인 고연화점 피치 개발에 성공하여 국내 2차 전지 음극재 소재의 자립화를 실현시킬 것입니다. 주력 제품인 카본 블랙은 국내 최대 생산 능력과 품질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폐플라스틱 열분해 재생유를 원료로 사용하여 국제 친환경 제품 인증인 ISCC를 획득했습니다. 특히 철강 제조 과정에서 생성되는 제철 부산물을 재활용하여 자원의 선순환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OCI는 세계 최초로 액상 피치 상업화에 성공한 기업으로서 독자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품질의 액상 피치를 생산하여 글로벌 알루미늄 제조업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OCI의 핵심 기술을 창출하고 있는 중앙연구소는 1983년 설립 이래 기초화학 제품부터 신재생에너지 사업까지 각 사업 분야의 핵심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생산성, 품질 향상을 위한 공정 개선부터 차별화된 고부가가치 첨단 기술 개발까지 OCI 중앙연구소는 끊임없이 새로운 가능성을 찾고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OCI는 지속가능 경영체계를 경영의 중요한 패러다임으로 인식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사회적 책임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ESG 중장기 로드맵을 새롭게 수립하여 환경, 사회, 지배구조 및 이니셔티브 등 ESG 각 영역별 추진 과제를 이행하고 있으며 진정성, 공정성, 지속성, 직원 참여 등 네 가지의 원칙에 기반을 둔 사회공헌 활동으로 지역사회의 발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국 화학산업의 개척자에서 미래 핵심 소재 사업으로 더 나은 세상의 기초가 되는 기업 OCI. 이제 OCI가 남보다 한 발 앞서 혁신적인 솔루션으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세상에 가치를 더하는 핵심 소재 기업 OCI.